다시.
현성, 걸스데이 선배님들의 반짝반짝.
시작!
지혜, 유라, 혜리, 소진, 미나.
5, 4, 3, 2, 와우!
어려웠다.
아, 현성.
2번 포미닛 선배님들의 볼륨업.
그죠? 그쵸?
그렇죠.
네. 잠깐만.
시작!
시작.
5, 4, 3, 2, 1.
지윤, 현아, 가윤, 소연, 지연.
오!
와우!
형 너무 잘하는데요?
근데요, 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네.
뭐예요? 매니저예요? <laughs>
저요?
뭔데요?
저요?
저 좀 당황스럽네요.
아니, 저, 원래
걸그룹 매니아죠?
너무 잘하는데요?
그래요. 이렇게 밝혀지네요.
잠깐만요.
시작! 5.
에이핑, 아니, 지금 일단 말이에요. 에이핑크 선배님들의 몰라요.
아, 네.
그래요. 한번.
또 한 번 더 얘기하고 싶죠?
예, 몰라요.
네.
한번 얘기하고 싶을 거예요.
네, 다시요. 네.
아, 왜 그래요?
알았어요.
네, 멤버 이름을 대볼까요? 시작! 5, 4, 3.
초롱, 보미, 은지, 나은, 유경, 남주, 하영.
아, 진짜 완벽하네요.
이건 이길 수가 없다, 우리가.
너무 완벽하네요, 이거.
네.
네.
지금 엄청나게 사연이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근데 더.
네. 남궁소라님께서 현성 오빠 그만해요. 네. 주은님께서 현성 오빠 집에 걸그룹 사전 있어요. 네. 네, 온지원님께서 현성 오빠 수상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수연님께서 걸매된 거 축하해요.
걸매 된 거 축하해요,
걸매.
네.
걸매.
걸그룹 매니아? 네.
이수정님께서 걸그룹 백과사전이네요.
네.
걸어다니는 백과사전이죠?
그래. 아, 근데 더 대단한 거는 지금 현성 씨가 문제 3개를 다 맞히셨어요.
그쵸. 그쵸.
아, 이거 뒤집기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마지막 문제가 뒤집기였어요.
마지막 뒤집기
아, 진짜요?
아, 이게 마지막 문제였나요?
네.
여러분들께 점수 후하게 드린 거예요.
1997점.
<laughs> 이게요?
왜일까요? 현성군 문제입니다.
어? 왠지 알 것 같은데. 이거 말하면서
<laughs> 말해주세요. 왜일까요?
말해주세요.
몰랐는데.
네.
그러니까, 은지 양 드라마
왜일까요?
그렇죠.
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우와!
아, 진짜 최고시네요.
나도 몰랐어!
네.
저 몰랐어요, 저도.
나도 진짜 몰랐는데?
몰랐어요. 나 깜짝 놀랐잖아.
또 이렇게 올라왔어요.
지금 은지 씨
9200님께서, 아, 현성 오빠는 역시 걸그룹 사냥꾼! <laughs>
아, 사냥꾼.
이게 사냥꾼까지 가나요?
사냥꾼. 아, 네.
네, 레벨업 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예.
네.
걸매에서 걸그룹 백과사전에 이어서 사냥꾼으로 진화하셨습니다. 예.
네.